네, 안녕하세요. 공대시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인데요. 자, 이 배틀그라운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스쿨에서 학교로 내려서 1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학교에 내려서 얼추 파밍하고 여기로 왔습니다. 자, 과연 몇 등을 할까요? 계속 보시죠. 현재 상황은 24명 남은 상황. 자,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까요? 저는. 네, 14등 했네요. 학교에서 파밍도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1등은 못했네요. 자, 1등 다음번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러분들 안녕. 호도로로로로.